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성공투자 파트너 주코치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6월 10일 화요일 아침 방송이고요. 자, 6월부터 지금부터 대상승할 자사주 쓸어담는 오늘의 top4 주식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어제 아침에 말씀드린 종목들, 자, 그 중에서 월요일 아침 종목 중에서 한글과 컴퓨터가 좋은 흐름이 나왔죠. 한글과 컴퓨터 보시면은 장중에 14% 올라가는 모습, 그리고 종가는 10%입니다. 자, 매수하시면서 수익 나신 분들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핑거도 급등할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자, 핑거가 장중에 20%까지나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쵸? 자, 이것도 이제 매수하시면서 수익 나신 분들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자, 보시면 제가 항상 네 가지 종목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자, 분할로 매수하시면서 이제 누적 수익률을 쌓아가자라는 목표로 네 가지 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번 영상도 네 가지 담아 보시면서 자, 참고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저번 주 수요일에 6월 4일에 말씀드렸었던 게 4x4였죠. 4x4. 4x4가 이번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그쵸, 말씀드렸을 때에는 6월 4일에 이제 13% 떴다가 갭이 좀 많이 떴습니다. 그쵸? 그러면서 주가 한번 빠지는 모습이 나왔고, 다음에 재차 상승하는 상승 흐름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우선 4x4를 볼 때는 제가 짧게 볼 때는 22,000원에서 매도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6월 4일 수요일에 시초가가 22,000원이었죠. 그래서 저항이 나오는 가격이었어요. 그래서 음봉이 나왔죠. 이 가격 전략도 제가 잘 짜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영상도 종목 체크뿐만 아니라 어떤 가격에서 대응해야 되는지 끝까지 시청하시면은 수익까지 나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면서 많은 도움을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우선 오늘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의 핵심 포인트부터 한번 짚어보고, 자, 그 다음에 종목을 보도록 할 텐데, 자, 지금 LS그룹 굉장히 잘 보셔야 될 거예요. LS가 이번에 세계 최대 송전량을 지금 송전할 수 있는 HVDC 초고압 직류 전선 케이블을 상용화 시켰습니다. 자, 525kV급의 지금 케이블을 상용화했는데, 이게 보시면 지금 기존 대비해서 송전량이 50% 향상되었다라고 하거든요. 지금 이 초고압이 왜 중요하냐면, 최근에 좀 많이 언급을 해드리고 있는 이 원전주라든지 그리고 석탄 발전소라든지 애초에 전력을 공급하는 공급원들이 커지고 있어요. 그만큼 AI가 소모하는 전력이 크기 때문에 이 많은 전력량을 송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송전을 많이 할 수 있는 이 케이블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유리한 조건에서, 그쵸? 전력 생산에 대한 매출이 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관련된 전력 공급 다음에 중간 역할을 하는 이 인프라 관련주들이 상당히 주가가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전력 관련주 LS그룹 하나 준비를 했고요. 자, 그리고 새 정부가 기능하면서 대선 공약주들이 이제 순환매가 돌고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이제 보안주들이 꽤나 반응할 것 같은 이제 이슈가 하나 떴습니다. 새 정부를 위한 보안 거버넌스를 제안을 하면서 관련 AI 보안주들 체크를 같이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오늘 킨텍스에서 식품 산업의 전환을 이끌 이제 서울푸드 2025가 개최가 되는데, 요즘에 이 K푸드 관련된 주가들이 굉장히 잘 올라오고 있어요. K 뷰티, K푸드 요쪽에 전 세계적으로 또 인기를 한 몸에 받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관련된 투자에 관심도 빠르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주들 같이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이슈를 통해서 네 가지 종목을 준비했으니까 시초가 체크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종목을 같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기서 잠깐 지금 시청자분들 대상으로 제가 감사 인사부터 전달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 자, 이번 영상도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우선은 주식또바기와 주코치 매매전략 구독자가 10만 명, 3만 7천 명으로 이제 13만 7천 명이 넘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의 도움이 없었다면은 불가능했었던 숫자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제 유튜브 영상 지속적으로 시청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에 제가 여러분들 대상으로 영상 말고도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어떤 거냐면 제가 직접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에 여러분들 무료로 이제 초대 시켜 드리는 건데요. 제가 직접 장중에 실시간으로 실전 매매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하고 공유해드리는 이 공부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방에 무료로 초대를 해드리는 거예요. 당연히 누구든지 무료로 입장할 수 있고요. 보시면은 11,800분이 들어와서 직접 도움을 받아가고 있습니다. 주코치의 오늘의 대장주라는 방이고요. 이렇게 10,000명이 넘는 이제 구독자분들이 들어와 있는 주식 커뮤니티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만큼 끈끈하고 우리가 장중에 좋은 종목을 발굴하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모여 있는 거겠죠. 자, 오늘도 그렇습니다. 자, 오늘 6월 9일, 그쵸? 월요일에 말씀드린 종목들이 어떤 종목들이 있었냐면은, 우선은 장 초반에 여러분들에게 9시 2분이 첫 번째 종목인데요. 우선은 가온전선 잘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가온전선이 아래꼬리가 나온 양봉이 나왔을 때 0.9%였을 때 공유를 해드렸는데 72,400원이죠. 자, 이후에 가온전선의 주가를 보시면요, 74,900원까지 올라가면서 뭐 크게 상승은 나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장중에 5%, 종가는 지금 4%를 마무리 시켜주면서 한 플러스 4% 정도 찍혔을 거예요. 그쵸? 아무튼 장 초반에 이렇게 좀 안전하게 수익을 낼 만한 종목들 말씀드리고 있고, 그리고 9시 4분에는 GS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랜만에 별 4개짜리를 드렸죠. 자, GS가 주가가 3%대 말씀드렸습니다. 47,000원. 자, 보시면은 GS가 장중에 48,900원까지 올라가면서 6.8까지 상승했고요. 지금 4.4를 찍어줬는데 아주 흐름이 좋아요. 지금 매도가 강한 이 급락 매물대를 적극적으로 소화하고 있는데도 상승하는 흐름이 정말로 견조하죠. 계속 봐야 하는 위치입니다. 자, 그리고 9시 6분에는 9시 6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게 바로 우리기술이었습니다. 우리기술. 자, 우리기술이 주가가 이제 2,400원 6%에서 공유를 해드렸는데, 자, 우리기술을 보시면 지금은 4%지만 장중에 6%에서 14%까지 올라갔죠. 그렇죠? 이렇게 단기적으로 힘이 쫙 들어오는 종목들도 잡을 수가 있다. 자, 그리고 9시 34분에는 저출산 관련주 중에서도 에르코스가 부각받을 것이다 라고 제가 분석을 했고요. 자, 보시면은 에르코스가 주가가 5%였습니다. 18,950원에서. 그쵸? 자, 이후에 에르코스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22,150원을 찍으면서 23%나 급등했죠. 그쵸? 이 공부방 잘 따라오신 분들은 이렇게 장중에 20% 넘어가는 종목도 같이 잡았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오후 장에서는 제가 1시 20분을 마지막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SK이터닉스 지금 마지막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1시 20분에 보시면 이제 4%에서 4.5%에서 SK이터닉스가 7%로 마무리하면서 끝이 났고요. 장중에 8% 올라왔는데 지금 흐름이 아주 좋아요. 넥스트레이드에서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나 지금 이 대장주 격이기 때문에 유심히 보자라고 최근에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역시나 좋은 흐름을 보여줬어요. 그렇죠? 자, 뭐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이 100% 다 오른다? 뭐 말하자마자 상한가가 나온다? 그렇진 않습니다. 오히려 말씀드리고 이후에 부진한 흐름을 만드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이 100% 올라간다면은 저는 유튜브를 찍는 게 아니라 유튜브를 샀겠죠. 자, 하지만 여러분들 이거 하나만큼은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거냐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좋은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을 공유해드리기 위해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시간을 들여가면서 이 정보를 엄선하고 종목도 엄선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분들 혼자 투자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급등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우선은 주식이라는 게 일확천금을 노리면 너무나 좋겠지만은 사실 주식을 잘하는 방법은 누적 수익률이다 라고 생각이 돼요. 1년에 30%를 수익 내도 정말로 잘하는 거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누군가 내가 주는 종목이 100% 올라간다, 1,000만 원만 맡겨주면은 1억까지 불려주겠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기꾼이 있다면은 쳐다도 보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식이라는 게 사실 확정 수익이 없기 때문에 뭐 무조건 몇 퍼센트 수익 난다 이런 건 사실 말이 안 됩니다. 그쵸? 자, 그래서 저희는 이 공부방에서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수급이 많이 몰릴 만한 대장주가 뭐가 있는지 하나하나 차곡차곡 매매를 하면서 수익률을 쌓아가는 것이고, 중간에 미끄러질 수 있겠죠. 조금 빠질 수 있지만은 그쵸? 시장의 대장주를 따라가다 보면은 통계적으로 봤을 때 수익률은 굉장히 좋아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밤낮 구분하지 않고 분석을 해서 좋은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엄선을 해서 드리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은 굉장히 지금 도움이 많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누구나 들어올 수 있으니까 당연히 무료로 입장할 수 있으니까 입장을 해 보시길 바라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입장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굉장히 간단한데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 어떻게 입장하냐? 바로 지금 영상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은 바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자, 제 영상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쵸? 쭉 내려보면은 고정 댓글에 시청자 감사 이벤트 주코치가 직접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 입장 안내라고 있을 거예요. 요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이제 클릭 몇 번만 하면은 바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예, 주코치 오늘의 대장주, 그쵸? 무료 공부방 입장 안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입장하시면 되고요. 자, 30초 내로 끝나는 간단한 설문조사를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구독자입니다. 체크, 주식 경력 얼마입니다. 그리고 나는 어떠한 추가를 투자합니다. 이런 식으로 설문조사 간단하게 하시면 입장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제가 이렇게 설문조사를 하는 이유가 이제 유튜브로 소통을 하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투자를 하고 있는지 알 방법이 없어서 설문조사를 선택을 하게 됐고, 다양한 컨텐츠, 여러분들에게 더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작성을 부탁드리는 설문조사이니까 간단하게 이렇게 참여하시고 그 다음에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대충 했다면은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의 이름을 작성하시면 끝이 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의 성함이 유재석이라면요, 유재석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안내 받으실 주식공부방 안내 받으실 핸드폰 번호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010 예를 들어서 땡땡땡땡 땡땡땡땡이라고 하면요, 입장 안내를 받을 수 있는데 이게 핸드폰 번호가 틀리면은 안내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다시 틀리지 않기 위해서 오기재를 방지하고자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 다시 재확인하겠습니다. 틀리지 않게 제대로 했는지 재확인하겠습니다. 자, 내가 여기서 틀리지 않았다. 그러면 이제 제출하시면 되는데요. 자, 제출을 눌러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쵸? 이벤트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주코치의 무료 주식 공부방 링크가 하나 뜹니다. 자, 그러면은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은 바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만 제대로 적었다면은 아까 보셨던 주식 공부방 입장할 수 있으니까 클릭 후에 이렇게 입장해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열기 버튼을 클릭하면은 바로 입장이 되는데, 자, 클릭하시면 그죠? 이렇게 제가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에 바로 연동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들어가기라고 이제 버튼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들어가기를 클릭하면은 입장이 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끝이 난 거니까 간단하게 입장을 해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장 초반에 우리가 시장을 좀 안전하게 가지고 가고 수익을 누적으로 쌓을 수 있는 종목이 뭐가 있는가 잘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9시 2분에는 제가 이 가온전선을 말씀을 드렸죠. 가온전선 주가 0.9에서 보시면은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가온전선 이제 4%, 5%도 사실 적지 않은 수익이다. 자, 그리고 중간중간에 수급이 또 한 번에 들어오는 종목들도 꽤나 나오니까 시장의 유행을 추종하다 보니까 수급이 한 번에 들어올 수 있는 종목도 많이 나와요. 우선은 9시 34분에 공유해드린 게 그쵸, 에르코스입니다. 에르코스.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렸을 때 18,000원 5%에서 담았다면은 에르코스가 어떻게 됐습니까? 에르코스 장중에 5%에서 23%까지 22,000원까지 급등을 해버렸다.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종목들 잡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니까 입장하시면서 자, 도움받아 가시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누구든지 무료로 입장시켜 드립니다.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이라면은 제가 무료로 입장시켜 드리니까 아까 말씀드린 영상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서 간단하게 절차를 진행하시면서 입장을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주식 공부방 위에 링크가 하나 더 있습니다. 뭐냐면 대장주 레포트 링크인데요. 이 대장주 레포트는 여러분들이 6월 달에 어떤 종목을 대장주로 봐야 하는지, 그러니까 저희가 가장 좋게 보고 있는 한 달에 한 종목을 뽑아서 레포트로 만들어 놓은 영상입니다. 일부 공개 영상이고요. 이렇게 설문 참여하신 분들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가장 좋게 보고 있는 이 대장주가 어떤 종목인지 말씀을 드리니까 영상 보다 보면은 요 모자이크가 해지가 됩니다. 4분짜리니까 어떤 영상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번에 분석한 대장주 같은 경우는 장기적으로 71%의 수익률을 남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 아주 좋은 종목입니다. 자, 매수 권장가도 있고요. 그리고 목표가도 있습니다. 자, 분할 매도는 어디에서 해야 되는지 가격도 적혀 있고요. 그리고 손절가는 얼마인지, 그리고 상승하는 이 재료는 어떤 재료로 상승하는지 디테일한 분석과 함께 차트 분석도 이렇게 같이 해드리니까 보시면서 많은 도움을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6월에 대장주 레포트 지금 벌써 한 500분 가까이 시청을 하셨죠. 1분개 영상이니까 여러분들만 볼 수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서 도움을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은 유튜브를 보다 보면은 다양한 주식 영상들이 뜰 겁니다. 근데 유튜브라는 게 일반인도 영상을 찍을 수 있다 보니까 이게 검열이 된 영상인지 아닌지, 사기꾼 영상인지 아닌지 여러분들이 판단하기가 힘들 거예요. 우선 저 같은 경우는 제도권의 자문사 출신이고요. 금융투자협회에서 공식으로 인정을 받았던 전문 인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도권 출신인 제가 어떤 종목들을 말씀을 드리고 어떤 정보들을 이제 중요한 정보로 생각하는지 여러분들이 자신의 것으로 만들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이 주식 공부방도 제도권 출신의 제가 직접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이니까 입장하시면서 많은 도움을 받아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니까요. 여기서 수익까지 내보시기를 바랄게요. 자, 그러면은 다시 돌아와서 오늘 같이 봐야 하는 네 가지 종목에 대해서 오늘 매수에 참고해야 되는 네 가지 종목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온전선, 대원전선, 미트박스, 소프트캠프 이렇게 네 가지 기업이 자, 오늘 시초가부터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가온전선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온전선의 차트 볼게요. 자, 우선은 가온전선 같은 경우는 이번에 아래 꼬리가 좀 길게 나오면서 장중에 급락했다가 곧바로 이제 이 물량을 그대로 이제 매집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이렇게 아래 꼬리가 좀 길게 만들어지는 캔들들 같은 경우가 상승의 시작을 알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자리도 그렇죠. 최저점이 만들어졌을 때도 아래 꼬리로 이제 숏 커버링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탄력을 받으면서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이런 상승의 그쵸? 과거의 이력들을 봤을 때 지금의 흐름도 너무나 좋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고요. 자, 보시면 주봉으로 봤을 때 가온전선이 신고점을 만든 뒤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긴 나왔는데요. 재빠르게 거래량이 좀 줄어드는 흐름에 주가가 하락하지 않고 곧바로 버텨줬어요. 그렇죠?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거래량이 좀 줄어드는 흐름이 만들어졌을 때 오히려 양봉이 나온다면은 그렇죠? 매도보다 매수가 훨씬 더 강한 흐름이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승 흐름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습니다. 지금도 똑같아요. 거래량이 빠르게 줄어들고 있고 주가는 양봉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오히려 지금 이런 아래 꼬리가 그렇죠? 상승의 가능성이 높아지는 캔들이라는 거죠. 아무튼 지금 매수세가 훨씬 강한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가온전선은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팔고 있습니다. 한 달간 순매도가 18만 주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을 이용해서 우리가 상승을 조금 더 쉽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보면은 이번에 종가가 최근에 만들어졌었던 이 윗꼬리를 돌파를 했어요. 그렇죠? 주가가 여기서 좀 걸리는 모습들이 나왔었는데 윗꼬리가 이번에 윗꼬리를 싹 다 소화해주는 종가가 나왔기 때문에 이후에 상승 흐름도 장초부터 요거는 좀 강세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자, 가온전선 짧게 같이 봤고요. 목표가는 이제 83,000원 1차 보시고 조금 더 길게 본다면 90,000원까지 보셔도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가온전선 첫 번째였고요. 자, 대원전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원전선 두 번째 기업이고요. 자, 대원전선의 일봉입니다. 우선은 지금 위치가 아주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번에 장기 이평선을 좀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윗꼬리가 굉장히 짧아요. 그렇죠? 이 장기 이평선이라는 것은 240일 선이고요. 1년을 거래일로 환산한 이제 이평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1년선입니다. 1년선. 이전에도 보시면은 1년선을 돌파했을 때부터 강세가 나오기 시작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매집을 해야 되는 단계는 1년선을 돌파한 자리라는 거죠. 이후에 이런 큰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요 자리도 그래요. 1년선을 본격적으로 돌파하는 요 자리서부터 우리가 좀 체크를 해봐야 하는 흐름이고, 지금도 최근에는 1년선을 이탈하면서 쭉 빠질 수 있는 그런 공포감을 조성을 했지만 재빠르게, 그쵸, 밑꼬리가 나오면서 뒤에 있는 이런 매도들을 소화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훨씬 더 쉬운 거래량으로 뚫을 수 있다는 거죠. 약한 거래량이 나오더라도 훨씬 더 높은 주가를 만들어준다. 요 자리와 요 자리 거래량을 비교해보면은 지금은 훨씬 더 작죠. 그쵸? 이렇게 약한 힘으로 주가는 훨씬 더 올라갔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니까 지금은 매도가 약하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자, 분봉으로 보시면은, 분봉 보시면은 이게 이제 10분봉인데 장 초반에 우선은 이 하늘색 선을 바로 돌파했어요. 이게 피봇 저항선이라고 해서 2차 저항인데 장중에 가장 강한 매도선을 나타낸 겁니다. 이거를 이제 바로 돌파하고 이런 식으로 우상향을 유지시켜주면서 눌림목도 계속 올라갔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주가를 만들었다라는 것은 이미 뭐가 됐다라고 볼 수 있냐면은 삼각 수렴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 주가가 떨어졌었던 자리를, 그렇죠, 갭을 띄워버리면서 마무리했기 때문에 이후에는 추가 상승 가능성 아주 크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목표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원전선의 목표가는요, 4,000원까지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짧게 보려면은 6,500, 아니, 3,500원 1차 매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볼게요. 미트박스인데요. 이제 미트박스 일봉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트박스의 이제 위치가 아주 이것도 좋다라고 볼 수 있는 거는 거래량 대비해서 상승하는 흐름도 굉장히 강하죠. 그렇죠? 항상 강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최근에 보시면은 요 양봉을 잘 보세요. 이때 23%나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터치해준 구간이 어디였냐면은 위에 매물대에 이런 눌림 자리를 터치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매도가 엄청나게 강한, 이게 지지선이 깨지면서 이탈해버렸고, 이탈한 자리에서 14,000원 자리에서 거의 뭐 11,000원까지 쭉 빠졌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가 굉장히 강해요. 근데 이 자리를 터치하면서 물량을 꽤나 소화를 해줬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거래량이 없어도 우상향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14,000원까지는 굉장히 쉽게 올라갈 것이고, 그리고 보시면 특히 이번에 개인들이 5만 주를 뱉으면서 외국인 기관이 물량을 샀어요. 기타 범위도 이 물량을 샀는데 뒤에 물린 사람들이 개인들이 많다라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이 바닥 자리에서는 개인들이 물린 사람들이 많고, 조금 더 올라가더라도 개인들이 물량을 뱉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게, 특히 이 4월 24일, 25일 같은 경우가 개인들이 이전에는 팔았다가 다시 물량이 들어왔어요. 24일, 25일의 자리가 이제 여기 자리인데 여기에서 개인들이 많이 샀다라는 거죠. 24일이 그쵸, 여기 25일이 여기인데 개인들이 이 자리에서 많이 샀으니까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때는 개인들 물량을 굉장히 많이 뱉을 것이다. 외국인들이나 기관 같은 경우는 여기서 물량을 모을 수 있는 찬스라는 거죠. 15,000원까지는 굉장히 좀 수월하게 우리가 가지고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1차 목표가는 15,000원이고요. 목표가는 최종 목표가는 16,500원. 이 자리 최종 목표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프트캠프이고요. 이제 보안주인데요. 여기 이제 어제 종가 때 흐름이 아주 좋았어요. 보시면 이제 60일 이평선 노란색 선을 딱 돌파하면서 끝이 났고, 이게 바닥에 박스권을 한 번에 돌파하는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좀 주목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이전에 주가가 60일 이평선을 기준으로 봤을 때 돌파가 나왔을 때 굉장히 강세가 나온 이력이 있기 때문에 좀 주목을 하고 있고요. 보시면 이런 경험들이 굉장히 많죠. 60일 이평선 돌파 급등, 그리고 이탈 주가 하락, 그리고 돌파 급등, 그리고 이탈하고 좀 지지부진한 흐름이 나오다가 이번에 또 돌파를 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다시 주가 회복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최근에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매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한 달 동안에 개인들이 50만 주가 나갔고 이 물량을 외국인들이 그대로 받아놨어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엄청 물량을 많이 모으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보시면 어제 12%나 상승했는데 매수 비중은 4%입니다. 그러니까 매수보다 훨씬 더 주가가 많이 올랐다라는 것은 매수가 비싸게 사고 있다, 힘이 세다라는 것을 얘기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프트캠프까지 오늘 좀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소프트캠프 목표가 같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1580원 최종 보시고 짧게 보실 분들은 1440원 1차 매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네 가지 기업을 같이 알아봤고요. 가온전선, 대원전선, 미트박스, 소프트캠프 4분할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네 가지를 이제 4분의 1 비중으로 담으시면서 분할로 접근하셔라. 자, 그리고 이따가 텔레그램에서 제가 장중에 상승할 종목들 분석을 해드릴 거니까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장중에 실전 매매 관점으로 수익까지 도와드리는 주식 공부방 입장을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대장주가 이따가 뭔지 실시간 수급 보고 분석을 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따가 텔레그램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했고요. 공지사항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최근에 이런 댓글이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공부방 신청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주린이에게 도움이 많이 되는데 혹시 유료방은 따로 운영 안 하시나요? 운영하신다면 가입하고 싶습니다. 라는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어느 정도 금액을 내더라도 따로 리딩 관리를 받고 싶습니다. 유료로 더 좋은 대접을 받고 싶습니다. 사례는 많이 해드릴게요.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투자자라면은 당연히 이런 니즈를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우선 저희는 특정 회사에 소속이 되지 않은 독립 주식 채널입니다. 소속이 되어 있지 않다라는 점 주의하시고요. 자, 소수정의 멤버가 모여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족 등의 현실적인 한계 문제로 시청자분들을 전부 다 한 분 한 분 도와드릴 수는 없어요. 직접적으로 도움을 드리는 이 케어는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도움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특별 케어 서비스를 국내 유수의 프리미엄 투자 콘텐츠 플랫폼과 제휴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과 파트너십을 맺은 제휴사는 금융위원회에서 정식으로 신고가 된 투자 정보 제공 기업입니다. 평소에 혼자 투자하시면서 힘드신 분들은 저희 제휴사가 적극적으로 도와드릴 것이고, 저처럼 매번 앉아가지고 이제 차트를 보고 그리고 뉴스들을 보시는 분들이라서 저보다 더 투자를 잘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저희 제휴사들은 건전한 투자 문화 조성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선물, 비상장 주식, 코인 사설거래소 권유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검색기, 검색식, 자동매매 프로그램 또한 판매하고 있지 않습니다. 사칭 범죄에 특별히 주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 저를 사칭하거나 주코치는 우리 소속이다, 내가 시켜서 하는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칭범들이 있다면요. 고정 댓글을 보시면 각종 문의를 할 수 있는 카카오톡방 링크가 있어요. 제휴사, 그쵸? 사칭 정보를 이 카카오톡방에 제보를 해주시면은 적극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